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상처받는 말을 듣는 것은 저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어찌 보면 나랑 정말 가깝고 친한 사람에게서입니다. 나는 좋은 의도로 이제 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오해하거나 버럭 화를 내면 정말 황당하고 이 관계가 서먹해지고 깨어지기 쉽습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우리 가족 사이에, 친구 사이에, 교회 성도들 사이에서 벌어지곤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그리고 누군가 그런 과한 반응을 할 때는 뭔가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이런 점을 염두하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리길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앞의 내용 40절부터 42절까지의 본문과 여러 가지 면에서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안드레가 시몬을, 베드로를 찾았다고 되어 있는데 오늘 본문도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습니다. 두 번째로 안드레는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이렇게 이제 전했는데 빌립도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다 이렇게 전합니다. 세 번째로 안드레와 빌립 모두 상대방을, 친구를 예수님께 데려왔다는 점입니다. 요한복음이 알려주듯 예수님을 전한다는 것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리고 그 예수님께 나아오도록 이끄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전했던 빌립과 그가 전도한 나다나엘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오늘 본문 44절을 보시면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었습니다. 이 벳새다는 이방인들이 살던 이 마을이었는데 안드레, 베드로, 빌립이라는 이 헬라식 이름을 보더라도 우리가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와 달리 오늘 본문 앞에 보시면은 베드로를 히브리어 시몬이라고, 그리고 아람어로는 게바라고 소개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 사회에서 헬라화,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 이제 영어식 이름을 붙이는 것에 대해서 문제 삼고 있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오늘 본문 나오는 나다나엘은 이 이름이 유대식 이름입니다.
이 이름만으로도 그가 주변 사람들과 달리 이스라엘, 그러니까 유대인의 정체성을 지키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이름과 달리 우리가 또 생각할 점이 하나 있는데, 공관복음을 읽다 보면 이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신 장소가 여러분 오늘 이제 나타나는 요한복음과는 약간 다릅니다. 특별히 갈릴리 가버나움에서 제자들을 부르신 것으로 이제 나타납니다. 거기가 이제 그들의 고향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요한복음은 여러분 이 제자들이 벳새다 사람, 벳새다라고 언급하고 있어서 오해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생각하면 여러분 이 문제는 그렇게 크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예수님도 태어나시기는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는데 살기를 나사렛에서 사시다 보니까는 나사렛 예수라고 불렸습니다. 안드레와 베드로 그리고 빌립도 벳새다 사람이라고 불렸는데 그들의 고향이 가버나움이고 실제로 산 곳이 벳새다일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제 벳새다 출신이지만 이 사는 곳은 가버나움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본문에서는 예수님이 이제 빌립을 만나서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근데 오늘 본문은 빌립이 예수님을 따랐다는 설명이 빠져 있습니다. 이 빌립은 바로 나다나엘에게 가서 예수님을 전합니다. 이 44절에서 빌립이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고 설명하는 것으로 보아서 예수님과 함께 다니던 안드레와 베드로를 보고 빌립도 쉽게 동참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안드레가 베드로에게 예수님을 전했듯 이 예수님이 빌립을 만나기 전에 베드로 역시 빌립에게 개인적으로 예수님을 이제 전하고 설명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점은 안드레와 베드로, 빌립은 서로 알고 지내던 사람이고 안드레로부터 베드로로 그리고 빌립으로 점차 예수님이 전해졌다는 점입니다. 이런 전도 행렬에 빌립도 동참합니다. 빌립은 나다나엘에게 가서 성경에 기록한 분, 메시아를 만났다. 다름 아니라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다. 분명히 전합니다. 이렇게 빌립이 메시아를 만났다고 하면은 나다나엘의 반응이 좋아야 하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았습니다. 42절을 보면 안드레가 베드로에게 메시아를 만났다고 하면서 베드로를 예수님에게 데리고 갈 때 베드로는 별말 없이 곧바로 예수님에게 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나다나엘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우리 46절, 오늘 본문 요한복음 1장 46절 함께 읽겠습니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빌립이 이르되 와서 보라 하니라. 나다나엘의 말을 보면은 여러분, 나사렛을 지금 엄청 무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나다나엘이 왜 이런 말을 할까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당시 나사렛은 여러분 하찮은 동네, 구약 성경이나 당시 유대교 문헌에서는 여러분 언급되지도 않던 도시입니다. 이런 분위기를 잘 알고 있었는지 마태복음에서는 여러분 나사렛 사람이라 불려야 한다는 말씀을 통해서 이사야서 11장 1절에 나오는 가지라는 뜻, 이게 이제 히브리어로 네체르라는 이제 단어로 있는데 이 나사렛과 연관지어서 이해를 시키고 또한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헌신된 나실인이라는 것, 그것과 같은 뜻으로 이제 연관해서 이해하도록 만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무리 그래도 나다나엘이 왜 이렇게 공격적인 말을 하는지 우리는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다만 우리가 잘 알듯 메시아는 베들레헴에서 탄생한다는 예언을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들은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다나엘도 그 사실을 염두하고 나사렛은 절대로 메시아가 태어날 수 있는 동네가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었으리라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요한복음 21장 2절을 보면 나다나엘이 가나 사람이라고 이제 알려줍니다. 가나는 여러분 갈릴리에 있던 동네인데 갈릴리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서 잘 알 수 있는 지리적 요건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는 우리는 나다나엘이 그 당시 갈릴리에서 출몰한 이른바 이 말세의 선지자들, 자칭 그리스도의 이 허망한 예언 그리고 무분별한 행동에 질려 있었으리라 이렇게 짐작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나다나엘에게 친구인 빌립이 와서 나사렛 예수가 메시아다 이렇게 알려주니까 반응이 시큰둥했던 것입니다. 내 딴에는 친구라고 생각해가지고 중요한 사실을 알려줬는데 친구가 여러분 이런 반응을 보이면 보통 어떨까요? 요즘 이제 젊은 사람들은 찐친이라고 하는데 그럼 됐다, 관두자 뭐 이럴 것 같은데 빌립은 그렇게 그만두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설득했습니다. 결국 나다나엘이 그래서 예수님께 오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는 뭔가 할 때, 특별히 주님을 전할 때 인내와 끈기가 중요하다는 점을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상대의 반응이 좋지 않고 심지어 나를 무시하고 자기 의견을 고집하더라도 그래도 당신이 직접 확인해봐라, 이렇게 말하면서 끝까지 이끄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야 예수님을 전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가족이나 친구, 이웃에게 예수님을 전하실 때 낙심하거나 실망한 일이 생기더라도 다시 한번 오늘 본문의 빌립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본문의 나사렛처럼 혹시라도 경기 광주를 하찮게 여기고 광야교에서 뭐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그 주님을 와서 보라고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빌립의 인내, 끈기, 그 열정 때문인지 나사렛을 그렇게 비하하며 반응을 보이지 않던 나다나엘이었지만 결국 예수님에게 나옵니다. 근데 예수님이 나다나엘을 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놀랍습니다. 우리 47절 함께 읽겠습니다. 47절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아멘. 여러분, 예수님은 도대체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여러분 최초로 얻은 사람은 누굴까요? 잘 아시는 것처럼 야곱입니다. 근데 성경을 보면 이 야곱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형을 이겨먹으려고 했던 것을 알게 됩니다. 태중에서 형과 싸우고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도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나중에 성장한 후에는 어떻게 행동을 합니까? 형을 속여서 여러분 팥죽으로 장자권을 이제 얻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까지 속여가지고 형의 축복을 가로챕니다. 그 일로 형 에서가 이 동생 야곱을 죽이려 해요. 그러니까 이제 엄마가 아들이 이제 죽을까 이제 걱정해서 이제 삼촌, 야곱의 삼촌인 라반의 집으로 이제 도망가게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도망가다가 어느 한 곳에서 돌베개를 베고 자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요. 꿈에 하늘 사닥다리를 봅니다. 이게 이제 오늘 본문 마지막에 이제 있는 말씀하고 연관이 됩니다. 아무튼 베델에서의 이 경험 후 야곱은 이제 삼촌에게 가서 20년 정도 생활을 하게 됩니다. 창세기를 보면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인 야곱이 삼촌 집에 가서 여러분 어떤 생활을 합니까? 나름대로 자기도 잘 속이던 사람이었는데 이 삼촌 라반은 속임수의 달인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사랑하는 라헬이 아니라 사랑하지도 않았던 레아와 결혼하게 되고 20년 동안 일을 하고도 대가를 제대로 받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나중에 이제 또 기지를 발휘해서 삼촌으로부터 다 받기도 합니다. 고향으로 돌아오는 도중 얍복강에서 씨름을 하고 그래서 이겨가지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는 걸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야곱입니다. 우리가 잠시 살펴보아도 야곱의 인생은 정말 여러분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속임수를 쓰던지 아니면 속임수를 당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야곱, 이스라엘과 달리 나다나엘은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다. 그 속에 조금도 간사함, 속임수가 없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으로부터 이러한 말씀을 듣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면서 세상적인 방식에 너무나 익숙해져 때로는 때도 묻고 우리 안에 나쁜 것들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험한 세상을 살고 남들과 경쟁해서 이기려면 뭔가 남들보다 영악하고 간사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형도 속이고 아버지도 속여서 내 것을 만들고 차지하려고 했던 야곱처럼 누군가를 속여야 한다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인생은 여러분, 야곱처럼 나중에 삼촌 라반, 나보다 더 잘 속이는 사람을 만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 뺏기고 여러분 고생을 하게 되는 거예요. 지금 당장 경쟁에서 이기지 못하고 내 것을 차지하지 못하더라도 진실하고 성실하며 신실하게 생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을 보시고 주님이 나다나엘에게 하셨던 것처럼 참으로 그리스도인이구나, 너희 속에 간사한 것이 없구나, 이렇게 판단하시고 평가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 최종적인 판단을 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언제나 진실하고 성실하며 신실하게 생활하는 성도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이 알려주듯 남의 것을 탐내고 빼앗고자 속이던 야곱, 살기 위해서 집을 도망쳐 나온 야곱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런 야곱에게 베델에서 나타나셔서 하늘 사닥다리를 보여주셨습니다. 야곱, 이스라엘이 보던 베델의 그 하늘 사닥다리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표징이었고 한치 앞을 예상할 수 없는 불안한 나그네 길에서 안심할 수 있는 약속이었습니다. 그런 야곱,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며 그의 인생을 인도하시고 도우신 하나님이 간사함이 없는 다니엘, 나다니엘, 그리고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하시며 어떻게 그들의 인생을 인도하실지 우리는 궁금하고 또 기대하게 됩니다.
우리 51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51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나다나엘과 제자들에게 하신 이 약속을 믿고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야곱은 하나님의 사닥다리에서 오르락내리락 하는 천사들을 보았지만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이 세상에서 다른 것들이 우리의 삶을 위협하고 다스리려 할 때마다 우리는 눈을 들어 하늘을 보고 예수님을 봐야 됩니다. 저 하늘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과 그 우편에 계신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신앙은 여러분 이런 눈을 갖도록 돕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새로운 시각, 새로운 관점은 이전에 내가 보지 못하던 것을 보게 합니다. 이 땅에서 벌어지는 일에 눈과 귀를 집중하고 있는 사람들 속에서 우리는 저 하늘을 바라보며 하늘의 음성에 귀 기울여야 합니다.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하늘이 열리고 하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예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스데반이 봤던 것이 바로 이런 장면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믿음을 주실 것입니다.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에 순종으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다나엘은 그 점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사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이 나사렛 출신이라는 사실을 듣고 격하게 반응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런 나다나엘이었지만 그의 인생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의 인생에 간사함이 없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은 예수님이 자신을 언제부터 어디서부터 알고 계셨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 있을 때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중동 지역, 특히 이스라엘 지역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 온도는 엄청 높지만 이제 더워가지고 이제 견디기 쉽지 않은데 습도가 이제 우리나라랑 달리 없어서 그늘에만 가면은 시원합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은 여러분 나무 그늘에서 이제 율법도 읽고 묵상도 하고 기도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빌립이 나다나엘을 이제 부르러 가기 전에 이제 그 당시 보통 사람들처럼 나다나엘 역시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율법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나다나엘 역시 하나님께 자기 시대의 문제를 알리고 불의를 고발하고 하나님의 구원의 손길을 간절히 바랬던 것 같습니다. 메시아를 보내달라고 간구, 간청했을 것입니다. 그런 나다나엘에게 지금 예수님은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나다나엘의 행동을 보셨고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알고 계시다는 의미입니다. 이런 점에서 오늘 예수님의 말씀은 나다나엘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었습니다. 그토록 바라고 기다리던 하나님의 메시아, 구원의 손길이 자기 눈앞에 펼쳐진 것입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신앙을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49절 보시면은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냐? 핀잔 주고 무시하던 나다나엘인데 이제 그는 나사렛 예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이스라엘의 임금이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나다나엘처럼 예수님을 만나면 이전에 나 자신의 경험, 지식, 판단을 내려놓게 됩니다. 나사렛이라는 동네의 하찮은, 유명하지도 않은 동네라는 선입견, 갈릴리 지역의 그 유명했던 선지자들, 자칭 메시아라고 하는 자들은 모두 사기꾼이라고 가지고 있었던 부정적인 생각, 인식이 달라졌습니다. 자신을 보시고 자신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깨닫고 예수님을 자신의 기도의 응답으로 인정했습니다. 이분이 나를 구원하시고 이 나라를 구원하실 분이시라는 점을 깨닫고 고백합니다. 우리 역시 믿음 가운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 편견을 내려놓고 주님이 하시는 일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주님을 고백하며 주님을 증거하기를 소망합니다. 한국 개신교 초기의 그리스도인들은 모두 이러한 나다나엘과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일제가 다스리고 있었지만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다는 신앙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우리 국민을 좁쌀 취급하는 일본인들에게 교회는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전쟁 이후 고아, 과부, 아프고 소외된 자들을 돕고 섬기는데 한국교회가 앞장섰습니다. 나 혼자 살기도 힘든 상황에서 오히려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을 챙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군사독재 시절에도 억압받는 사람들을 도왔습니다. 왜 우리의 신앙 선배들이 그렇게 생활했을까요? 다름 아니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임금이시라는 신앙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도 나다나엘이 보여준 신앙 고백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번 주님을 고백하고 믿음으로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삶을 다스리시고 구원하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나의 삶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 나의 기도에 응답하실 분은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주님을 믿고 고백할 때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약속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다나엘은 예수님으로부터 새로운 약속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었던 나다나엘에게 더 큰 일을 보리라 약속하셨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나다나엘은 가나 출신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다음 장 요한복음 2장은 가나에서 있었던 기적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런 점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더 큰 일은 물이 포도주가 되는 이 표적이라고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믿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일을 보여주시고 경험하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믿음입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믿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나아갈 때 주님이 나 개인의 삶 가운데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서 놀라운 일을 이루시고 보여주실 것입니다. 오늘 올 한 해 우리 모두 예수님이 하신 말씀, 더 큰 일을 보리라, 이 말씀을 믿음으로 붙잡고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이 말씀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러저러한 일을 볼 수 있을 거야, 이 정도의 단순한 격려와 위로의 말씀이 아닙니다. 반드시 볼 것이라는 약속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어느 순간 주님의 약속을 믿지 않고 기대하지 않고 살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하실 놀라운 일, 이전보다 더 큰 일을 보게 될 것이라는 이 말씀을 믿고 기대하며 나아가는 2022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더 큰 일을 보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믿음입니다.
하지만 믿음은 여러분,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오늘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있었던 나다나엘처럼 우리도 먼저 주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을 세밀히 살피신 주님이 우리의 간구, 상한 심령을 아시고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이 보여주실 큰 일 중 제일 첫 번째 일은 이 세상의 일들 너머에 있는 저 하늘나라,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이 이 세상과 교통하시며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경험하게 하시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실은 믿음이 없이는 도저히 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없는 세상 사람들은 이 세상을 돈이 다스리네, 권력이 다스리네 이렇게 말을 합니다. 돈 많은 사람이 그렇게 행동하는 것 같고 권력자가 그렇게 행동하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는 이 세상을 다스리는 것은 재력가도 권력자도 아니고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믿으며 증거해야 하겠습니다. 돈과 권력으로 거짓을 일삼고 속이는 세상 가운데서 참되며 간사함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사실을 증거하는 삶입니다. 나다나엘에게 더 큰 일을 보리라 약속하신 주님이 올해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크고 놀라운 일을 보여주시며 행하실 것을 믿음으로 기대하며 나아가는 광야교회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